실생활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소세지, 간식으로, 반찬으로, 안주로 쉽게 접할 수 있는 소세지가 내 눈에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해본 적 있나요?
내 눈에 소세지라니! 내 눈에 소세지라니!
아, 안 돼!
지금 제 손 안에 있는 태블릿에 소세지 눈을 가지고 있으신 환자분들 사진이 있는데요. 통상적으로 소세지 눈이라는 거는 수술 후에 부자연스럽게 높거나 아니면 통통해서 소세지처럼 라인이 보이는 눈을 소세지 눈이라고 합니다. 소세지 눈이 되는 원인은 다양한데, 첫 번째로는 라인을 지나치게 높게 잡았을 경우가 있고, 두 번째는 이제 환자가 가진 피부 두께나 아니면 눈 뜨는 힘을 고려하지 않고 고정 깊이를 설정했었을 때 발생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눈꺼풀 지방이나 연부 조직을 제대로 정리하지 않았을 경우, 그리고 재수술 후에 흉터 조직이 유착이 생기는데 이 유착의 두께로 인해서 두꺼워 보이는 경우도 있겠습니다.
소세지는 재수술이 가능한가요?
당연히 가능합니다. 그 전에 소세지 눈 재수술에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 있는데요. 앞에서 말했듯이 이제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왜 소세지 눈이 되었는가를 환자별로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무조건 라인을 낮춘다고 해가지고 소세지 눈이 해결되지 않을 뿐더러 원인에 따라 수술 방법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원인을 파악하여 수술을 통해 문제를 해결한다면 소세지 눈도 semi-out 라인, in-out 라인 등 특별한 문제가 없을 경우에는 모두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내 눈 소세지라니!